코루틴을 종료하고 예외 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코루틴은 실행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while 주루를 사용해서 끝나지 않은 무한 루프로 동작을 합니다. 만약에 코루틴을 강제로 종료하고 싶다 그러면 close 메서드를 사용하면 되는 건데요. 자 우리가 음 코루틴에 숫자 2 0 개를 보낸 다음에 코루틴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문장을 한번 볼까요? 네, i는 1부터 렌지 20 그랬습니다. 렌지 20이니까 어때요? 0부터 19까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샌들을 0부터 19까지 반복해서 네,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 숫자들을 받아서 x가 지금 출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네, c o c l o s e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르틴 객체 c l o s 이렇게 하게 되면은 네 코르틴이 이제 종료가 된다는 라 겁니다 자 코르틴 객체에서 네 클로즈 메소드를 사용하면 이렇게 코르틴이 종료가 됩니다 하지만 이제 파이썬 스크립트가 끝나면 네 코르틴도 끝나기 때문에 클로즈를 사용하지 않은 것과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특정한 상황에서 어 코르틴의 종료 시점을 알아야 될때이 클로즈를 사용하면 네 편리합니다 제너레이터 엑시트 예외 처리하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코르틴 객체에서 클로즈 메서드를 호출하게 되면 코르틴이 종료될 때 제너레이터 엑시트 예외가 발생을 합니다. 이 예외를 처리를 하면 코르틴의 종료 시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코르틴 안에서 try except로 generator exit 예외가 발생이 되면 코르틴 종료가 출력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close 메소드로코르틴을 종료를 할때 원하는 코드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르틴 종료라 종료다라는 메시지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코르틴 안에 특정 예외를 발생시킬 수는 없을까? 이번에는 코루틴 안에 예외를 발생시켜서 네, 코루틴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루틴 안에 예외를 발생시킬 때는 throw라는 메소드를 사용합니다. 이 throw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던지다라는 뜻이고 예외를 코루틴 안으로 던지게 됩니다. 이때 throw 메소드에 지정한 에러 메시지는 except as 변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식은 코르틴 객체, t h 우 예외 이름, 에라 메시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하나 살펴볼 건데요. 코르틴 안에서 숫자를 보내서 누적을 하다가 런타임 에라 예외가 발생이 되면 에라 메시지를 출력을 하고 누적된 값을 코르틴 바깥으로 전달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Try except 가 보이 죠？그래서 코 루틴 안에서 Try except 로 Runtime 에 라라는 예 외가, 발 생이 되면 프린트 로에라 메시 지를 출력 을 하고, 일들을 사용 해서 토탈 을 바깥쪽 으로 전달 하 도록 만든 거 죠. 그러면 여기 코르틴 바깥쪽에서는 시오점 스로우 런타임 에라 예외로 코르틴 끝내기라는 것처럼 스로우 어, 메소드에 런타임 에라 예외와 에라 메시지를 지정을 해주면 코르틴 안에서 이제 예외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코르틴 안에서 익셉트에서 일들을 사용해서 바깥으로 전달한 값은, 어, throw method의 반환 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는 코르틴 안에서 예외 처리를 했기 때문에 예외로 코르틴 끝내기가 출력이 되고요. 코르틴 바깥에서는 여기에 누적된 값, 토탈에 누적된 값 190, 0부터, 음, 19까지 누적된 값 190이 이렇게, 네, 출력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코르틴을 종료하고 예외처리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